여러분, 7장에는 스데반의 이야기가 쓰여져 있는 것 잘 아시지요? 스데반이 예루살렘 교회의 일꾼이 되어서, 그렇죠? 전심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 그 교회 일꾼의 선발 기준이었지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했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해서 방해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오히려 그 성령 충만함의 담대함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은혜를 그들 앞에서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이었지요? 예, 돌에 맞아 죽는 것이었습니다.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예루살렘에 큰 핍박이 일어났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그냥 놔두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유대교의 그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을 하고 이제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이 핍박을 피해서 예수 믿는 많은 사람들이 여러 곳으로 흩어져 나아갔습니다. 보통 한 곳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그치요? 아, 내가 여기서 더 이상 견딜 수 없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른 곳으로 옮겨갔다면 아마 우리들 마음에는 이런 생각이 먼저 들 거예요. 그래, 예루살렘에서 내가 핍박받았으니 이곳에 옮겨와서는 좀 조용히 있어야겠다. 네. 먼저 내 생명을 좀 잘 보존해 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곳에서만큼은 좀 핍박을 피하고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달랐습니다. 핍박을 피해서 다른 곳으로 옮겨갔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숨어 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자기 마음속에만 간직하지 아니하고 그 숨어 피해 나아간 곳에서 복음 전하기를 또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던 복음이 이 핍박을 통해서 이제 지역을 넘어서서 사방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막으려고 핍박을 했는데 오히려 그 핍박이 복음이 다른 지역으로 크게 퍼져나가는 계기가 되고 또한 원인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복음이 다른 곳으로 퍼져나가는 그 모습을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십시다. 우리 먼저 2절 말씀 보십시다. 2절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아멘. 예, 스데반이 돌 맞아 죽은 그 사건을 믿음의 사람들이 이제 다 수습을 하는 거죠. 돌 맞았으니 그 시신이 얼마나 많이 상했겠습니까?
그 시신을 다 수습해서 하나님 앞에 잘 올려드리고, 근데 그 모습을 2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2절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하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위하여. 예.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스데반을 위하여 크게 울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일꾼으로 세워지고 얼마 되지 않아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스데반의 귀한 헌신과 복음에 대한 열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을 미쳤던 것이죠. 그래서 이 위하여라고 하는 표현은요, 장사했던 많은 사람들, 스데반과 함께 교회에서 섬겼던 사람들, 스데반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있었던 그 모든 사람들, 즉 스데반을 기억하고 있고 스데반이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하다가 순교하게 되었는지를 알고 있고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각 사람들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저 아이고 안타까운 사람 돌 맞아 죽었네, 여기서 끝나는 위하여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슬픈 마음만 먹었던 그런 위하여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스데반이 무엇을 했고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저런 결과가 찾아왔는지를 기억하고 그것을 마음에 담아두고 그것을 또한 전하게 되는 계기가 있게 될 때 그 스데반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이 위하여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스데반이 가지고 있던 그 복음에 대한 열정과 그 순교의 거룩함을 마음속에 품고 있다가 이제는 정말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아가 복음을 증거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 담대하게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역할을 피하지 아니하고 감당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스데반을 위하여 울었던 사람들이, 스데반의 기억을 마음속에 품었던 자들이, 스데반이 왜 죽었는지 그 이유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복음 증거하는 일에 앞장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중심이 되어서 그 다음엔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중심은 똑같지만 동심원이 되어가지고 점점 복음이 사방으로 흩어져 나아가는 기폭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4절 말씀 보십시다. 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아멘. 예.
예수 믿는다고 스데반처럼 자기 자신에게도 이제 핍박이 닥쳐옵니다. 그러자 사방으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흩어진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스데반의 그 거룩한 마음, 스데반의 그 열정, 그 스데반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전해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숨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그들이 피해갔던 그 장소에서도 결국은 복음 증거하는 일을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그 복음 선교에 대한 필연적인 결과를 예루살렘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강권하셔서 우리는 그것을 성령의 필연적 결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 필연적으로 그 성령의 충만한 복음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에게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강권하셔서 복음을 증거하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결과가 이제 곳곳에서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럼 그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강권하심에 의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결과가 일어나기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죠. 제일 먼저 어디서 일어납니까? 우리 5절 말씀 보십시다. 5절 읽습니다. 자, 시작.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하니. 아멘. 빌립, 일곱 일꾼 중에 한 명이죠. 그 빌립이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라고 하는 이 지역, 사마리아인이라고 하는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 유대인들은요, 개처럼 여기는 겁니다. 네. 사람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개처럼 생각하고 개처럼 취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종을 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들이 어느 다른 곳으로 여행을 하기 위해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될 일이 있을 때에도 일부러 사마리아를 가로질러 가지 아니하고 사마리아를 빙 돌아갑니다. 그곳에 발도 들여놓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마리아에 빌립이 가서 전도하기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물론 성령이 강권하셨기에 그랬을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는 빌립이, 즉 초대교회에 세워졌던 7명의 일꾼이 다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유대인들보다는 열린 마음이었고 자기 자신들도 다른 나라에 가서 흩어져 사는 디아스포라의 삶을 살아보았기에, 사람들로부터 외면받는다라고 하는 것, 저 사람 유대인이야라고 손가락질 받는 것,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이미 잘 알고 있는 빌립이지요. 그러니 유대인들로부터 외면당했던 사마리아인, 성령의 강권하심을 통해서 성령의 그 은혜를 깨닫고 안 다음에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발길 옮겨주신 사마리아 그곳에 들어가, 편견 가지지 아니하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역사적으로 또한 율법적으로 편견으로 인해서 고립되어 있던 그곳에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서서 제일 먼저 증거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이 증거되니까 그 사마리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들 우리 8절 말씀 보십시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예. 사마리아인들, 우리는 버림받은 자들이야. 예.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신앙이 있지만 우리는 예루살렘에 가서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지 못하고, 예. 우리는 그리심산에서 드릴 뿐이야. 이런 안타깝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빌립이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니 그들에게 큰 기쁨이 찾아왔다라고 하는 거죠. 복음의 살아있는 역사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역사적으로 율법적으로 외면받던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고, 구원의 은혜를 덧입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역사하심과 복음의 은혜와 능력은 힘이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그 성령의 역사와 복음의 은혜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그렇죠? 이 빌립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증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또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덧입어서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의 어려움을 이기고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사도행전 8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 주의 성령이 함께 역사해 주시면 우리들이 가지고 있던 편견과 생각의 한계를 넘어서게 해주시는 것을 발견합니다. 사마리아, 상종도 하기 싫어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빌립이 그곳에 나아가 복음을 증거하니 많은 사람들이 치유함을 받고 영적으로 자유함을 얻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깊이 체험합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세상을 향해 파송을 받은 복음 증거자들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게 하시고, 우리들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어렵고 힘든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나누어 주고 손 내밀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결과가 참으로 큰 기쁨으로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나타나 역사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